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로에로 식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알로에는 멜라닌 색소의 성장 억제로 피부 미백 효과와 피부 재생을 촉진시키며 혈액순환, 심근경색, 뇌졸중, 심혈관계 질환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재료는 알로에 와인, 종초로 은행 외피식초, 병, 믹싱볼, 채, 면포, 고무줄, 수건, 비닐장갑, 분리할 알로에 와인을 준비했습니다. 이것은 삼 주 동안 발효한 알로에 와인인데 알코올은 가볍기 때문에 위로 올라와 있고 건지는 내려가 있습니다. 발효된 알로에 와인을 체에 받쳐서 걸러줍니다. 분리한 액체를 준비된 병에 넣어줍니다. 뚜껑을 살짝 닫아서 실온에서 일주일 정도 숙성시키면 향긋한 와인이 완성됩니다. 저는 미리 숙성시켜서 준비해둔 종초로 은행 에피 식초와 알로에 와인을 섞어서 알로에 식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종초란 식초를 만들 때 와인에 넣어주는 초의 씨앗입니다. 이때 와인과 종초의 비율은 칠 대 삼으로 넣고 나무 주걱으로 골고루 저어줍니다. 식초를 만들 수 있는 알코올 도수는 팔 도에서 십이 도입니다. 종초는 발효비책티비에서 막걸리 식초 만들기를 검색하여 준비하시고요. 알로에 와인도 함께 업로드되어 있으니 재료 준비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검색이 귀찮으신 분들은 본 영상 마지막에 종초인 막걸리 식초 만들기와 알로에 와인 만들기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충분하게 저어준 후 면포를 씌워서 직사광선을 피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둡니다.
초한치기를 한 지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렇게 담금한 위에 거미줄처럼 초막이 형성되는데, 공기가 잘 통해서 골고루 발효가 되도록 초막이 생길 때마다 이, 삼 회 정도 나무 주걱으로 골고루 저어줍니다. 삼 주 정도 지나서 더 이상 초막이 생기지 않으면 알로에 식초가 완성되었다고 되면 보면 됩니다. 초산균이 좋아하는 온도는 삼십 도에서 삼십오 도이고요. 이십오 도 이상 되는 곳이면 식초가 만들어지긴 하지만은 시일이 오래 걸리고 맛의 차이도 있습니다. 식초를 만들 때에 주의할 점은 공기가 통해서 발효가 잘 되도록 병뚜껑을 닫지 않고 초파리가 들어가지 않도록 면포를 꼭 씌워주셔야지 됩니다. 이것은 알로에 식초의 완성된 모습입니다. 완성된 식초의 음용법은 소주잔 기준 식초 한 잔을 컵에 부어줍니다. 생수 세 잔도 컵에 부어줍니다. 이렇게 일 대 삼 비율로 넣은 후 희석하여서 드셔도 되고요. 더 순하게 드시고자 하면 생수를 한두 잔 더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각자의 취향과 건강 상태에 따라서 희석해서 드셔보세요. 제가 담금하고 있는 와인은 주로 식초를 만들기 위한 전 단계의 와인을 만들므로 당도가 낮습니다. 식초를 만들지 않고 와인으로 드시는 분들은 와인을 만들 때에 당도가 삼십오 브릭스 정도는 되도록 해주셔야지 좋습니다. 정확도는 좀 떨어지지만 당도계가 없으신 분들은 제가 넣어주는 설탕량에 적당량의 설탕을 더 추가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알로에 식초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발효비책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